Bombshell.
인디언 전쟁은 십칠 세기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벌어졌던 원주민들과 미국을 포함한 유럽인들의 식민국가들 사이의 무력 충돌을 일컫는 말입니다. 캐나다, 멕시코, 칠레, 아르헨티나, 브라질 같은 미주 국가들에서도 백인들은 원주민과 다투고 땅을 빼앗고 살해하는 일이 있었지만 대체로 미국보다 온건하게 원주민들을 동화시키고 굴복시킨 반면 미국에서는 격렬한 다툼과 학살이 있었습니다. 콜럼버스 도착 이전 북미에는 천만 명 정도의 원주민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본격적으로 유럽인과 접촉하기 전에도 중남미에서 전파된 천연두 같은 전염병으로 원주민의 수는 이백만 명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백인들의 인디안 몰살이 심했던 시기에는 오십만 명 정도로 줄었다가 최근에 회복된 수치가 이백오십만 명 정도입니다. 영국 식민지의 경우 초기에는 식민지 개척자들과 원주민 사이에 벌어진 소규모 싸움이 대부분이었지만 개척지가 늘고 영토 확장이 일어나면서 대규모로 치닫게 됩니다. 미국의 앤드루 잭슨 칠 대 대통령 시절부터는 미국 정부가 백인 이주자들을 위해 원주민들을 Reservation Area라고 불리우는 보호구역에 가두는 정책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영토 확장이 일어나면서 미국인들이 서부로 몰려옴에 따라 원주민은 거세게 맞섰으며 지역 민병대, 미 연방군과 싸웠습니다. 그러나 원주민들은 열세였고 결국 인디언 보호구역의 보호를 명목으로 한 감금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골드러시와 서부 개척 붐이 일어나면서 서부로 밀려드는 개척자들과 멕시코인들의 압박에 밀려 인디언의 거주지는 계속 줄어들었고 이들은 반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엄청난 피해를 입어야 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에 운디드니 학살 사건 이후 사실상 인디언 전쟁은 막을 내렸지만 이십 세기 초까지도 소규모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미국인과 인디언의 충돌은 크게 세 단계의 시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식민지 개척기, 미국 건국 당시의 미시시피강 동부지역 개척 시기, 태평양까지 영토를 넓히는 미시시피강 서부지역 개척 시기를 말합니다. 우선 식민지 개척기의 인디언 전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와탄 전쟁.
영국인이 천육백칠 년 버지니아에 상륙하여 세운 정착지가 제임스타운입니다. 원주민은 포아탄족이었는데 초기에 평화가 필요했던 영국인은 추장 훈소나 쿡을 포아탄 왕으로 봉했습니다. 부족민들은 백인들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훈소나 쿡은 존 롤프라는 백인이 자기 딸 포카혼타스와 결혼하자 영국을 지원합니다. 훈소나 쿡이 죽은 후 포아탄족이 들고 일어났으나 백인들의 무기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팔천 명의 포아탄족은 얼마 안가 천 명 미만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피쿼트 전쟁. 천육백이십 년 플리머스의 필그림 파더스가 상륙합니다. 몇 해 동안 영국 사람들과 인디언들은 평화롭게 살았으나 백인들이 계속 몰려오면서 다툼이 발생합니다. 피쿼트 전쟁은 천육백삼십사 년에서 천육백삼십팔 년까지 피쿼트 부족과 뉴 잉글랜드 식민지 정착민들과의 전쟁입니다. 피쿼트 부족 수백 명이 죽으면서 뉴 잉글랜드에서 한 세대 동안 이어졌던 인디언의 공격은 종식됩니다. 필립 왕 전쟁. 천육백육십이 년 완파노아그족은 이미 광야로 밀려나고 있었고 새로 대추장이 된 메타콤은 침입자들에 대항해 싸우기로 하였습니다. 뉴 잉글랜드 정착민들은 메타콤의 비위를 맞추려고 그를 필립 왕으로 봉했습니다. 필립 왕은 천육백칠십오 년 인디언 연합부대를 이끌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백인 정착촌 오십이 개소를 공격해 열두 개 마을을 완전히 파괴했지만 여러 달에 걸친 전투가 계속되는 동안 백인들의 무서운 화력에 완파노아그족과 네러겐싯족은 거의 멸족을 당했습니다. 투스카로라 전쟁. 천육백오십삼 년 유럽인들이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처음 정착촌을 건설한 후 약 오십 년 동안 인디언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였으나 천칠백십일 년에 전쟁이 벌어집니다. 투스카로라족을 적대시하던 야마시족과 체로키족의 지원군으로 구성된 북미 식민지군은 투스카로라족을 대상으로 인종청소를 벌였습니다. 야마시 전쟁. 투스카로라 전쟁에서 백인 편이 된 야마시족은 천칠백십오 년부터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야마시 전쟁을 일으킵니다. 수백 명의 개척민들이 죽고 많은 개척지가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천칠백십육 년에 체로키족이 사우스캐롤라이나 편이 되면서 정세가 바뀝니다. 야마시 전쟁은 미국 식민지 중에서도 가장 파괴적이고 변칙적인 싸움이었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는 일 년 이상 붕괴 직전에 있었고 백인 인구의 칠 퍼센트가 죽었습니다. 피로 물든 전쟁이라는 필립 왕 전쟁보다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치카소 전쟁. 엘러게니 산맥을 넘어 미시시피 강과 미주리 강에 이르기까지 백인들이 내륙으로 이동할 때마다 만행은 되풀이되었습니다. 프랑스와 영국은 동맹을 맺은 인디언을 전쟁에 동원하였습니다. 미시시피강 통행과 관련된 프랑스 촉토족 동맹군과 치카소족의 싸움은 치카소 전쟁으로 불렸습니다. 이 시기에 미국 동해안에는 인디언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남아있던 인디언은 정착민의 생활습관을 받아들이고 사회적, 종교적으로 동화되었습니다. 폰티악 전쟁. 칠 년 전쟁의 결과 애팔래치아 산맥 서쪽의 백인 정착을 금지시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프랑스와 동맹을 맺었던 인디언 부족이 포니액 추장의 요청에 따라 동맹을 맺고 폰티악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오대호 지역, 오하이오, 일리노이 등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살던 많은 부족이 참여했습니다. 이 전쟁은 지금까지 개별적으로 움직였던 인디언 부족이 다른 부족들과 연합을 결성하고 공동으로 대처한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던모어 전쟁. 오하이오강 남쪽까지 침입해온 백인 이주민을 쇼니족과 밍고족 인디언이 습격하였으며 버지니아 주지사 던모어가 군대를 보내 진정시켰지만 이 싸움을 경계로 영국 대 인디언이라는 갈등 구도는 미국 식민지 개척민 대 인디언의 구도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시시피강 동부의 인디안 전쟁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